안녕하십니까. 저는 개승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된 이유는 지금 초방님이 지금 구독자를 40명 달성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축하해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초방님한테 한번 메시지를 한번 날려본다면 먼저 초방님에게, 초방님 열심히 지금까지 포기하지도 않고 교장 선생님한테도 들켜도 끝하게 찰리 영상도 내리지 않고 그런 게 너무 뭔가 좀 대단해 보이고 뭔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 학원을 가야 되는 상황으로 지금 간단히 말하겠습니다.
다시 말했어요.
질문.
님 켜지기도 전에 지금 어? 자, 합시다.
지금 학원을 빨리 가야 돼서 빨리 말하겠습니다. 질문이 뭐였죠?
아니, 초방 구독자 40명 돌파 축하 영상.
축하 영상은 제가 지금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찍겠고, 일단 축하드립니다. 초방씨.
다시 말해.
나중에 축하드립니다. 초방씨. 나중에 불닭볶음 깡철이 집에 가서 먹으러 가시죠.
네.
바이바이.
기다려봐. 자.
안녕하십니까. 이름은 미정입니다. 자, 초방 40회, 초방 구독 40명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마디 말씀을 드리자면, 인생 한방 그냥 유튜브를 그냥 없애버리십시오는 아니고 축하드립니다.
네. 네. 구독, 야야야야야, 하지마. 야, 하지마라. 야, 구독자 40명이 된 거에, 정말 기분이 좋고요. 네. 이렇게 고멤들도 축하 영상을 보내네요. 네, 그래가지고, 뭐, 아직, DY 창호가, 좀 장난꾸러기고, 조금 그거 같지만, 개승이도, 좀 뭔가, 방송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직. 또, 백운이 제일 잘했어요. 백운이 제일 잘해요. 그럼, 구독해주신 분께 감사드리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뿅.